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양식 돈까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돈까스에는 깍두기가 같이 있어야죠. 마트에 마음에 드는 게 없었는데 그냥 작은 거 사왔어요. 요즘 일본에서 파는 김치 종류가 정말 많아졌는데 맛은 별로입니다. 근데 이바라키에 있는 이마이즈미라는 회사가 파는 김치는 한국 식당에서 먹는 거랑 비슷해서 맛있어요. 오늘은 못 찾아서 달콤한 깍두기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옥수수 스프도 필수! 오뚜기 스프가 없으니까 일본에서 유명한 크노르 콘스프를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돈가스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버터 20g을 녹아요. 거기다가 밀가루 2큰술을 넣어서 잘 섞여요. 일본식 돈까스도 맛있지만 한국에서 파는 경양식 돈까스가 가끔 땡길 때가 있어요. 근데 일본에서 경양식 돈까스는 안 파니까 이렇게 소스부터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먹고 맛있던 돈까스집은 대구 동성로에 있는 칸렛이라는 곳이에요. 계산하고 나갈 때 누룽지 사탕을 줘서 너무 좋았어요. 대구 또 가고 싶어요. 서울에서는 홍대에 있는 유선생 돈까스 맛있었습니다. 가게 분위기도 내 취향이었어요.
밀가루 다음엔 우스타 소스를 3큰술 넣는데 무리하지 않도록 나눠서 넣어볼게요. 이제 나머지 2큰술도 넣어요. 다음엔 케첩 2큰술, 간장 1큰술, 그리고 물을 조금씩 추가하면서 섞여요. 마지막에 우유 100ml를 넣어요. 돈까스 소스 레시피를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검색해봤는데 뭐가 믿을만 하는지 감이 안 와요. 오늘은 레시피를 몇 개 보고 나서 기억한 정보를 합쳐서 만들어보는 중이에요. 제가 요즘 요리 인스타 계정을 새로 만들었는데 그 인스타 계정에서 제가 팔로우하는 선생님 요리 사이트는 완전 오스스메입니다. 맛을 보고 후추를 추가했어요. 돈까스 소스 완성입니다. 이제 돼지고기를 두드리고 튀김옷을 입혀주려고 해요. 두드리기 시작할게요. 고기 망치가 없어서 집에 있는 밀대로 해봤는데 역시 고기 두드릴 때는 망치가 있어야 되네요. 균일하게 하는 게 어려웠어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두드릴게요. 더 얇게 크게 펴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근데 이 정도면 되겠죠? 고기 열심히 두드렸더니 더워져서 반팔을 입었어요. 이제 튀김옷을 준비해요. 밀가루부터 묻혀요. 어렸을 때 엄마가 집에서 튀김을 자주 해줬는데 큰 식탁에 신문지를 펴서 엄마랑 여동생이랑 이 과정을 같이 했었던 기억이 나요. 계란을 묻히면 빵가루를 입혀줘요. 이제 돈가스를 튀길게요. 요리 브이로그에서 쓰는 한국말이 일상에서 안 쓰이는 표현이라 어려울 때가 많아요. 어색한 표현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파파고는 안 쓰거든요.
한국말은 코로나 때 취미로 시작하고 유학도 안 해봤고 일하면서 생각 많아져서 힘드니까 계속 공부만 하고 있다가 토픽 6급까지 땄어요. 앞으로도 한국말은 계속해서 향상시키고 싶어요. 한국 여행도 자주자주 가고 싶어요. 이제 뒤집어 볼게요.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하게 플레이팅 해보려고 해요. 마카로니 샐러드도 준비했어요. 밥은 같은 접시에 담아야죠. 처음에는 밥이 왜 이렇게 적어요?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이 양이 적당하게 느껴져요. 돈가스에 소스를 뿌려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롤빵도 올려줍니다. 경양식 돈가스 완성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너무 배고파서 뭔가 화난 것처럼 고기를 썰네요. 소스 맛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오늘의 깍두기는 역시 일본인 입맛에 맞춰서 만들어진 거니까 달콤했어요. 저는 또 신맛이 나는 걸 좋아해요. 처음에는 돈가스에 깍두기, 옥수수 스프, 롤빵이라는 조합이 너무 신기했는데 한번 매력에 빠지면 계속 먹고 싶어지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처음 만드는 요리에 도전을 해봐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잘 먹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